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숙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나왔던 숙어들 전부 암기하셨나요? 오늘 나올 숙어들도 열심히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음악을 듣다 라고 할 때 音楽を聴く,音楽を聴く. 자, 音楽 할 때 가짜에 타금 있는 거 주의하시면 좋겠죠? 자, 그림을 그리다 할 때요. 絵を描く,絵を描く. 이 描く라는 동사는요, 描く라고도 읽고요, 描く라고도 읽으니까 두 가지 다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그림을 그리다, 絵を描く,絵を描く. 자, 사진을 찍다 라고 할 때는요, 写真を撮る,写真を撮る. 자, 사진, 자, 撮る, 찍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写真を撮る. 자, 꿈을 꾼다 라고 할 때요, 夢を見る,夢を見る. 자, 이게 여러분들 딱 보시면 꿈을 우리는 본다라고 안 하고 꾼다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일본에서는 꿈을 본다라고 해서 夢を見る라는 걸 사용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스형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音楽を聴きます.絵を描きます.写真を撮ります.夢を見ます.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나오는 숙어는요. お茶を入れる 그러면 차를 끓이다. 그래서 또는요, 커피를 끓이다 할 때 コーヒーを入れる. 손님이나 이렇게 손님이 왔을 때 お茶入れましょうか?お茶を入れましょうか?コーヒーを入れましょうか? 그러면 커피를 끓일까요? 차를 끓일까요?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를 끓이다 お茶を入れる를 사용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タバコをやめる,お酒をやめる,タバコをやめる,お酒をやめる. 자, 담배를 끊다, 술을 끊다 라고 할 때 이렇게 やめる라는 동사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タバコをやめる,お酒をやめる 아시겠죠? 食事をする,食事をする. 자, 식사를 하다, 식사, 食事, 하다, する가 되겠죠? 運動する,運動する. 지금 보시면요, 여러분, 食事をする라고도 했고요. 運動する 하면서 を가 없잖아요. 이렇게 を를 넣으셔도 되고요. を를 안 넣으셔도 돼요. 운동을 합니다 할 때는 運動をします 하면서 넣어주셔도 되고요. 운동하고 뭐 이렇게 할 때는 運動して 이런 식으로 안 넣고 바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두 가지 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착용에 해당하는 동사들을 좀 살펴볼 건데요. 자, 帽子をかぶる 그러면 모자를 쓰다라는 숙어가 되겠습니다. 자, 帽子 모자, かぶる 뒤집어 쓰다라는 의미가 되죠. 帽子をかぶる 모자를 쓰다라는 숙어가 되겠습니다. 眼鏡をかける,眼鏡をかける. 자, 眼鏡 그러면 안경이고요. 안경을 쓰다라고 할 때는 かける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眼鏡をかける 안경을 쓰다라는 숙어가 되겠네요. ズボンを履く,ズボンを履く. 자, 일본어에서는요, 여러분, 상의를 입을 때와 하의를 입을 때의 동사가 다른데요. 하의를 입을 때는 우리가 입다라고 하면서 履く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履く는 원래 신다라는 뜻인데 신발이나 이런 것들도 履く를 사용하지만 바지나 스커트나 이렇게 아랫부분에 입는 것들도 履く를 사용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ジャケットを着る,ジャケットを着る. 자, 이렇게 상의를 입을 때는 着る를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이 입다지만 위에 상의를 입을 때는 着る, 하의를 입을 때는 履く, 履く는 또 신다라는 의미도 있다는 거. 자, 그럼 마스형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帽子をかぶります.帽子をかぶります.眼鏡をかけます.眼鏡をかけます.ズボンを履きます.ズボンを履きます.ジャケットを着ます.ジャケットを着ます. 자, 이렇게 마스형도 알아야겠지만요. 이 착용 동사는요, 여러분, 뭐 하고 있다라고 해서 ています 형태를 꼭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帽子をかぶっています. 자, 일 그룹 동사니까 うつる 으떼가 되겠죠. 그래서 帽子をかぶっています.眼鏡をかけています. 자, る만 빼시면 되겠네요. ズボンを履いています. 자, く니까 いて가 되겠죠. ジャケットを着ています. 자, る를 빼고 이 그룹 동사니까 사용할 수 있겠죠. 이해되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착용동사까지 외워봤고요. 여러분들 오늘 나온 숙어들도 반드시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하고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할게요. 皆さんさようなら.